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적응형 프레임 초월 속성의 중화기 유탄발사기인 못된 누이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못된 누이는 예전에 붉은 전쟁 때 있던 무기입니다. 유탄발사기인데 원래 태양이었는데 초월로 다시 돌아왔고요. 이 무기는 선봉대 공격전 전용 드랍 무기이기 때문에 공격전은 열심히 뛰어서 뭐 engram을 얻어서 까시면은 나올 확률이 있고, 그 다음에 공격전 완료할 때도 나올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피소드 망령 기본 메인 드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중하는 가격이 쌉니다. 그래서 집중을 통해서 엄청 파밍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공격전 겜비 시련의 장 무기들은 펑롤이 많잖아요. 야, 이렇게 많은 무기 중에 어떻게 파밍을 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베테랑은 다 알겠지만 초보분들은 모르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자발라한테서 이렇게 말을 걸면은, 자, 뭐라고 나불나불 거리면서 오른쪽 위에 고급하고 여기 0이라고 나옵니다.
준비됐나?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등급을 17등급까지 올리면 요걸 다 받으면 초기화가 되잖아요. 초기화가 되면은 이게 1이 됩니다. 1. 그럼 원래 무기들의 3, 4열에 한 개씩만 붙지 않습니까? 특별한 경우 아니면 3, 4열에 하나씩만 붙는단 말이야. 하나가 되면은 3열에 하나가 더 붙어요. 더 붙을 확률이 있다는 거지 무조건 붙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 개까지 붙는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숫자가 한 바퀴 더 돌려서 2가 되면은 4열에 하나가 더 붙어요. 그럼 3열에 2개, 4열에 2개죠. 무조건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확률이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3 찍으면은 3열에 하나가 더 붙어. 3개까지. 그리고 4 찍으면은 4열에 하나가 더 붙어요. 그래서 6x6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나올 수가 있다는 거지 무조건 6x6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확률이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많은 펑로를 쉽게 파밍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진짜 잘 나온다면 3열에 좋은 특성 3개 주룩 나오고 4열에 좋은 특성 3개가 주룩 나오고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다 라는 것만 알려드립니다. 이게 공격전 게임 실현의 장은 다 똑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이번에 나온 유탄 발사기에 좋은 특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죄다 들어가 있어요. PVE도 괜찮고 PVP도 괜찮습니다. PVP는 요거 하나만 있으면 게임 세트이라 보면 돼. 충격 증폭기만 있으면은 게임 세트이라 보면 되고요. PVE는 그냥 좋은 특성들이 너무 많아요. 이번에 들어왔던 선망의 무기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끼와 스위치도 당연히 있고요. 요거 두 개만 조합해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 선망의 암살자 있고, 그 다음에 자장총. 여러분들 자장총이 너프됐다고 해도 썩어도 준치라고 아직도 좋습니다. <laughs> 아직도 좋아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두 개도 있기 때문에 매우 좋고요. 그 다음에 난 탄을 많이 쓰고 싶어 야전 준비해도 되고, 재장전에서 오버탄 창하고 싶어 광대탄 협동해도 됩니다. 너무 좋은 특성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꽝을 뽑았다라고 생각하더라도 자세히 보면 좋은 게 있을 수가 있어. 아시겠죠? 네 번째도 공격적 특성, 뭐 미끼와 스위치, 데미지 증가 특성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폭발적인 빅도 있고요. 직렬 지점은 데미지 증가 특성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4열에 있으면 써볼 수는 있죠. 그래서 직렬 지점 같은 거 나쁘지 않고, 그 직렬 지점 같은 것도 선망의 무기고랑 아주 궁합이 잘 맞는 편이에요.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잡졸잡이용으로는 요 연쇄 반응도 있고요. 막 요런저런 게 있어가지고 이게 나쁠 수가 없는 그런 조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VE든 PVP든 어디든 써볼 수 있고, PVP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능력치를 좀 보지만은 특성 자체만 보았을 때는 상당히 좋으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PVE든 PVP든 상당히 둘 다 좋은 특성 롤이다 라는 걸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PVE 추천 특성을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제가 저번에도 분명히 적응형 프레임에 대한 설명을 좀 했었는데, 일단은 여기 발사하는 거는 있죠. 강성 아니면은 빠른 발사 둘 중에 하나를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강성 발사, 빠른 발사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시는데, 선망의 무기고가 있으면 빠른 발사가 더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조작성이 있기 때문에 조작성을 좀 더 올려주고 투사체 속도마저도 올리는 게 나아. 투사체 속도는 무조건 높은 게 좋습니다, 여러분. 낮으면 쓸데가 없어요. 높아야 좋은 거야. PVE에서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 딜을 하다가 한 발이 늦게 날아가가지고 면역이 돼버리면 <laughs> 그런 경우가 은근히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투사체 속도가 높은 게 무조건 좋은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강성 발사보다는 빠른 발사, 그러니까 선망의 무기고를 꼭 안 써도 조작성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데미지를 좀 더 폭발 방향을 줄여가지고 늘릴 거라면 강성 발사가 좀 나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 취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에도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두 번째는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데, 속사인 경우에는 여기에 예비 탄창만 해도 최대 탄창이 8발이 됩니다. 근데 얘는 적응형이랑 7발밖에 안 되잖아? 7발에서 탄약을 더 올려주기 위해서는 증강 드럼이랑 소형 유탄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요. 근데 증강 드럼은 재장전을 마이너스 시켜서 의미가 없어. 그리고 소형 유탄은 폭발 반경을 줄어들이기 때문에 훨씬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형 유탄에 예비 탄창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저번에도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적응형에다가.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직격 데미지 이거 쐐기 수류탄 있어봤자 거의 2%가 3%밖에 안 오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 3% 여러분들 딜 꾸겨넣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그런 사람들은 2, 3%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꾸겨넣는 사람들은 쐐기 수류탄이 나쁘지 않을 수 있어. 그런데 이거는 어쨌든 최대 탄수가 8발이라 쐐기 수류탄을 쓰면 8발을 못 만듭니다. 결국엔 DPS적으로는 이 소형 유탄으로 해서 그 개조부품, 예비탄창 개조부품 해서 8발을 만드는 게 이거보다는 DPS가 훨씬 좋을 거예요. 이 쐐기 수류탄을 선택하는 거는 속사에만 적용이 됩니다. 왜냐면 속사에는 예비탄창에도 8발이 되거든. 다른 걸 쳐도 9발이 안 돼요. 다른 걸 차도 뭐 증강드럼 차든 소형 차든 9발이 안 된단 말이야. 딱 8발이 끝이야. 그럴 때는 어차피 다른 걸 고를 게 없거든요. 그럼 쐐기 수류탄 가는 건데 적응형은 소형이 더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쓰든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쐐기 수류탄으로 7발을 쓰든 소형 유탄으로 8발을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증강 드럼 탄창 나왔다고 망한 게 아니라 써도 돼요. 근데 소형이 좀 더 좋을 거라 라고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쐐기 아니면은 소형 유탄 8발 쓸 거면은 소형, 쐐기는 7발 쓸 거면은 쐐기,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좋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차피 추천해드릴 건 많은데 알죠? 메인 뭐 추천해줄지. 선망의 무기고의 미끼와 스위치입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건 이거예요. 두 개의 조합이고 지금 유탄 발사기 제일 핫한 조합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미끼와 스위치랑 선망의 무기고는 발동 메커니즘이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해요. 똑같다는 게 아니고요. 왜냐면은 미끼와 스위치는 물리, 에너지, 중탄까지 다 한 발씩 박아야만 데미지 딜링이 시작돼. 그러니까 데미지 증가가. 근데 이게 선망의 무기고는 내가 선망의 무기고 갖고 있는 걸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의 무기로 한 발씩만 치면 되거든요. 어찌됐든 세 발 다 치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은 시너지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핫한 거예요. 사실상 데미지 증가 특성은 폭발적인 빛을 넣어도 되고 요걸 썼을 때 뭐 직렬 지접을 넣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멀면은 풀코트 <laughs> 질러도 되고요. 멀면은 풀코트 질러도 돼. 풀코트가 옛날 특성이긴 해도 나름 괜찮거든요. 질러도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안정적인 거는 미끼와 스위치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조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이거는 일단 메인으로 두고 그 다음에 선망의 암살자 쓸 수 있죠. 광대 탄약도 쓸 수 있어요. 근데 뭐 광대 탄약통은 아무리도 선망의 암살자보단 좀 애매할 겁니다. 왜냐면 이거를 발동하면은 아마 장전하기 전에 한 탄, 다 쏘면은 거의 한 탄창밖에 안 남을 거거든. 한 탄창 내지 한 탄창 반 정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선망의 암살자가 진짜 괜찮은 거고, 근데 이건 보스전 하기 전에 탄을 범람시켜야겠죠. 그 다음에 광대 탄약통은 재장전만 하면 되니까, 재장전인데 약간 랜덤 형상이 있어가지고 많이 장전될 수도 있고 적게 장전될 수도 있어요. 최대는 이제 50%니까. 그래서 요것도 약간 애매하지만은 다른 거 나오기 전까지는 쓸만해요. 네, 쓸만해. 그리고 그냥 장전만 빨라질 거라면 충격 증폭기도 가야 되는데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 예탄 늘려주는 야전 준비는 아주 좋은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까지 이제 추천드리고, 그리고 자장총도 이제 추가로 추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미끼의 스위치가 기본적으로 좋지만 폭발적인 빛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직렬 지점도 좋고요. 그 다음에 풀코트는 사거리가 <laughs> 아니 목표물이 진짜 멀게 있어야 돼. 뭐 진짜 먼 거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풀코트는 약간 좀 차차차 차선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걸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망의 무기고를 쓸 거면 조작성이 훨씬 좋을 거고, 아니라면은 재장전이나 투사체 속도 둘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면은 앞쪽은 선망의 무기고를 쓰실 거라면은 빠른 발사에 걸작 조작성을 가지고 가시면 되고, 선망의 무기고를 굳이 안 쓸 거면은 그 자동 장전 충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작성이 좀 높으면 좋고, 그러지 않을 거라면은 다른 거 쓸 거라면은 강성에 걸작은 재장전이나 투사체 속도로 쓰시는 게 좋아요. 재장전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7발로 쓰고 싶으면 쐐기 수류탄, 8발로 쓰고 싶으면 소형 유탄을 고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소형 유탄까지 쓰고 예탄 박으면 8발까지 간다는 거. 그리고 증강 드럼이 나왔다고 망한 건 아닙니다. 네, 망한 건 아니니까 저는 소형 유탄 쪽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거고, 요게 DPS는 더 높을 겁니다. 탄창에 하나 더 쓰니까. 이거보다는 이거는 한 2.2%인가 2.3%인가 올려줘요. 직격, 그러니까 전체적인 데미지를. 직격 데미지는 12.5% 이렇게 나와 있는데 <laughs> 어쨌든 <laughs> 옛날 거일지도 몰라. 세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선망의 무기고에 미끼와 스위치 요거 두 개를 메인으로, 지금 핫하고 메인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거고요. 다른 거 고려해 볼 수 있는 거는 여기 광대탄약통, 자장총, 선망의 암살자, 그리고 예외적으로 충격 증폭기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폭빛, 그 다음에 직렬 지점, 그 다음에 풀코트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탄에 이제 치명적 무기는 거의 설 곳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잡졸 처리용으로도 괜찮은 게 좀 있죠. 여기 연쇄 반응 있고, 폭파 전문가 모두를 위한 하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는 뭐 죽였을 때 좀 살아나고 싶으면 가차 없으면 해도 되고, 뭐 배기를 눌러도 되고, 뭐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저것도 있네, 부하도. 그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꼭 보스용만 아니더라도 잡졸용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PVP입니다. PVP. PVP는 폭발, 이런 폭발 무기는 폭발 반경 높으면 좋고 투사체 속도 높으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는 폭발 반경을 줄이지 않으면서 투사체 속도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거를 해야겠죠. 저는 항상 빠른 발사를 제일 추천해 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걸 어떻게. <laughs> 다른 거는 딱 능력치를 딱 보면은 약간 애매하게 올려주는 게 있어요. 예, 보이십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뭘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폭발 반경이 그냥 저냥 올라오니까 차라리 뭐 조작성의 투사체 속도를 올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조작성이 높다고 해서 유탄 발사기가 뭐 엄청 유리한 건 아니고 어차피 유탄을 다 쏘고 하니까 조준해서 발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유탄 발사기 조준해서 발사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멀리 쏠 때는 또 조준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근류를 쓰시면은 이게 모르겠어. PVP 유저분들한테 좀 적어달라 그러니까 저번에 유탄 발사기 한 명도 적어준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근접 유탄을 요즘에 쓴다면 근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만약에 근류를 안 쓰는 추세라면 능력치 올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폭발 반경이랑 투사체 속도를 좀 올려주는 게 좋은데, 저는 고속탄약을 가장 투사체 속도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걸작에서 폭발 반경을 좀 챙겨주면 폭발은 60 정도에 투사체는 53 정도니까 그 정도면은 쓸만하다고 봅니다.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성은 빨리 나가는 거 충격 증폭기 있죠. 요거 무조건 가져가시면 돼요. 다른 거는 솔직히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유탄 발사기 빨리 나가는 거 말고 뭐가 중요한데, 그죠? PVP에서 <laughs> 중요한 게 있나? 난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킬 체인을 원하시는 거면 연쇄 반응을 가시는 게 좋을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구슬 먹을 수 있으면 폭발적인 빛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킬 체인 하실 거면 연쇄 반응, 데미지, 이거 PVP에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나? PVP용? 모르겠어요. PVP용에서 좀 올라가는지. 그리고 구슬을 만들 가능성이 있으면은 폭발적 빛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폭발 반격이 꾸앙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뭐 그게 아니라면은 풀코트도 얼마나 적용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멀리서 쏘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런 분들은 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킬 체인을 보고 싶으면 연쇄 반응 쪽이 괜찮을 거고, 볼 먹고 싶으면은 폭발적인 빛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반향은 모르겠고요. 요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laughs> 아무튼 <laughs> <laughs> 이게 한 발만 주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특성은 방금 전에 제가 한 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나를 골라드리기 좀 힘듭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살펴봤는데 상당히 좋은 무기가 나왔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파밍하기가 어렵지는 않지만 요 펑롤이 너무 <laughs> 12x12니까 너무 좀 빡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파밍을 하고 싶으면 나는 초월 유탄 발사기 괜찮은 거 얻고 싶다 하시면은 PVE 이용해서 뭐 PVP용도 있겠지만 꼭 네 바퀴 돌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engram을 까서 파밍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